타레사는 분주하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부엌에서 최대한 많은 음식을 챙겨서 가방에 넣었습니다. 지금 스랄이 어떤 상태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굶주린 상태일 수도 있고 다쳤을 수도 있습니다. 타레사는 붕대도 충분히 챙겨두고 밤이 되기를 기다렸습니다. 밤이 되고 저녁 식사를 하는 자리에서 타레사는 몸이 좋지 않다는 핑계로 저녁을 거르고 일부러 구역질을 하는 소리를 냈습니다. 그리고 부모에게 오늘은 블랙모어에게 갈 수 없다고 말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겉으로 말을 하지는 않았지만 타미스와 클라니아도 딸 타레사가 블랙무어의 정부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블랙무어는 늘 술을 마시는 날이면 밤늦게 타레사를 불러내곤 했죠. 밤이 깊어졌습니다. 타레사는 오늘 블랙무어가 많이 마셨다는 것을 들었습니다. 블랙무어는 늘 같은 행동을 하기에 비록 오늘은 타레사를 부르지 못했지만 깊게 잠들어 있을 것입니다. 타레사는 용기를 내서 블랙무어의 방으로 몰래 향했습니다. 블랙무어의 방에는 지하로 통하는 비밀 통로가 있었습니다. 혹시라도 던홀드가 위기에 빠지면 블랙무어 본인만큼은 타레사와 함께 도망갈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통로였죠. 타레사는 자고 있는 블랙무어의 곁을 지나 조심해서 열쇠를 훔친 후 지하실로 향했습니다. 어두운 통로에서 기절할 것처럼 무서웠지만 타레사는 스랄을 생각하며 서둘러 걸음을 옮겼죠. 지난번에 스랄과 헤어졌던 약속의 장소, 드래곤의 머리를 닮은 동굴에 도착했을 때 타레사는 반가운 얼굴을 보았습니다. 스랄이 타레사를 기다리고 있었죠. 타레사는 밝게 웃는 얼굴로 스랄과 반갑게 만났습니다. 스랄은 달라져 있었습니다. 검은 갑옷을 입고 있었고 척 보기에도 위압감이 달랐습니다. 하지만 타레사는 개의치 않았죠. 여전히 타레사에게 스랄은 소중한 친구였으니까요. 타레사는 가져온 가방을 열어 챙겨온 것들을 주섬주섬 꺼내서 스랄에게 주기 시작했습니다. 음식들과 붕대 같은 것들이죠. 스랄은 타레사의 선물을 고맙게 받으며 본론으로 들어갔습니다. 스랄은 혼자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무섭게 생긴 두 명의 오크와 함께 왔죠. 타레사는 오크가 무섭긴 했지만 스랄의 친구들이었기에 손을 내밀어 인사를 건넸습니다. 하지만 스랄과 동행한 오크는 불쾌감을 드러내며 타레사의 손을 강하게 쳐버렸죠. 오크들은 스랄에게 불만을 표시했습니다. 대족장의 명령이니 당연히 따르겠지만 인간들과 친하게 지내기는 곤란하다고 말했죠.
그러나 스랄은 크게 화를 냈습니다. 타레사는 스랄이 자유를 찾을 수 있도록 도와준 사람이고 지금도 우리를 돕기 위해 목숨을 걸고 여기까지 왔다는 것을 알려줬습니다. 그리고 스랄은 오크들에게 타레사는 자신에게 특별한 사람이라고 말해줬죠. 두 명의 오크는 스랄의 말에 경계심을 풀고 억지로나마 타레사가 건넨 손을 잡았습니다. 스랄과 타레사의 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스랄은 우선 선물에 대해 고맙다는 인사를 전했고 타레사는 스랄의 표정만 보고도 스랄이 던홀드를 공격할 거라는 걸 알아챘습니다. 스랄은 내일 아침 던홀드를 공격하러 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던홀드는 모든 수용소의 중추와도 같은 곳이기에 당연한 흐름이었죠. 다만 스랄은 던홀드의 사람들을 죽일 마음이 없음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블랙무어에게 투항을 권고할 것이고 수용소의 오크들을 모두 풀어준다면 스랄은 조용히 오크들을 이끌고 떠날 생각이었습니다. 불필요한 피를 흘릴 이유는 없다는 것이 스랄의 생각이었죠. 타레사는 스랄의 말을 반박했습니다. 블랙무어는 절대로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이다. 자신이 항상 옳다고 믿기 때문이다. 라고 설명했죠. 타레사의 말은 옳았습니다. 스랄도 그걸 알고 있었죠. 스랄은 타레사에게 제안했습니다. 오늘 함께 가자고요. 던홀드는 위험할 수 있고 전투 중에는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며 특히 블랙무어는 어떤 짓을 저지를지 모를 인간이니 부족과 함께 안전한 곳에 있는 게 어떻겠냐는 제안이었습니다. 타레사는 가만히 생각하다가 고개를 가로저었습니다. 우선 타레사가 없어지면 부모님이 안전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리고 타레사는 자신이 없어지면 내일 아침 블랙무어는 스랄의 계획을 알아차릴 것이라고도 조언했습니다. 그렇기에 위험하더라도 자신은 던홀드로 돌아가야 한다고 말했죠. 둘의 대화를 지켜보던 오크 하나가 타레사에게 감탄하며 그녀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스랄을 위해, 다른 종족을 위해 자신의 위험을 감수하려는 타레사의 용기에 감복한 것이죠. 스랄도 타레사를 데려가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지만 그녀의 뜻이 완강해 어쩔 도리가 없었습니다. 타레사는 스랄의 건강을 걱정했고 초승달 목걸이를 쥐어주었습니다. 이 목걸이를 가지고 있으라고 혹 나중에 아이를 낳게 되면 아이에게 주라고 덧붙였습니다. 꼭 찾아가서 보겠다고 말하며 타레사는 웃었습니다. 스랄은 걱정을 안고 타레사를 보내주었습니다. 타레사는 서둘러 자신이 왔던 길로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무서운 지하 통로를 지날 때 타레사는 소스라치게 놀라고 말았습니다. 지하 통로의 앞에는 짐승과도 같은 표정을 한 블랙모어가, 곁에는 랭스턴과 두 명의 부하를 대동하고 타레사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던홀드 공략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스랄이 대족장이 된 이후 내딛는 가장 큰 걸음이기도 했습니다. 동족을 해방으로 이끄는 길. 스랄이 원하는 것은 모든 오크들의 해방이었습니다. 그리고 스랄에게는 그것을 이룰 힘이 충분했습니다. 스랄은 용맹한 오크의 군대를 보았습니다. 스랄에게 감화되고 두메모와 헬스크림의 위대한 이름에 이끌려 다시 용기를 찾은 오크의 군대. 그 숫자는 이천을 헤아리고 있었습니다. 불과 수십의 오크로 수용소를 치던 때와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수용소의 오크들은 풀려나며 전사가 되었고 소문을 듣고 찾아온 오크들도 많았습니다. 스랄의 호드는 마침내 전성기를 맞이하기 위한 준비를 끝냈습니다. 이 정도 병력이라면 한 국가의 위협이 됨은 물론이고 던홀드 같은 요새는 단숨에 파괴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엄청난 오크의 군대에 던홀드가 동요하기 시작했습니다. 블랙무어와 랭스턴, 하사관도 오크의 대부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던홀드의 성벽과 성문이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가 관건이었죠. 하사관은 멀리에서도 스랄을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스랄은 두메머의 전투장비, 그의 검은 갑옷을 입은 채 당당한 모습으로 서 있었습니다. 스랄이 들고 있는 거대한 망치도 눈에 들어왔습니다. 하사관은 비록 블랙무어를 섬기는 것은 내키지 않지만 던홀드의 무고한 주민들을 지키고 보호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생각했죠. 문제는 블랙무어였습니다. 오크의 진구는 거침이 없었습니다. 랭스턴을 비롯한 블랙무어의 기사들은 긴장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적어도 한 번은 오크에 의해 유린당했었던 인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스랄이 이끄는 오크들은 수용소의 무기력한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랭스턴은 스랄의 변한 모습을 보았습니다. 랭스턴이 보기에 스랄은 인간과 오크 두 종족을 통틀어 최고의 인물이었습니다. 던홀드의 요새 아래에서 스랄은 협상을 시도했습니다. 엄청나게 어두운 표정을 한 블랙무어가 스랄을 내려다보고 있었죠. 스랄이 제시한 협상의 내용은 간단했습니다. 던홀드는 패배를 인정하고 사로잡은 모든 수용소의 오크들을 즉시 석방하라. 그렇게 한다면 목숨은 살려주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무고한 이들을 죽게 만들 필요는 없고 불필요한 피를 흘릴 이유도 없으니 오크들에게 자유를 준다면 조용히 떠나주겠다는 뜻이었죠. 그때 블랙무어가 격분했습니다. 블랙무어는 자신이 특별하게 사랑하는 둘, 스랄과 타레사가 모두 자신을 배반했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분을 삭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블랙모어는 품에서 무언가를 꺼냈습니다. 블랙모어는 스랄에게 이게 내 대답이다 라고 말하며 꺼낸 물건을 던졌습니다. 마치 노란 공과도 같은 것이었죠. 스랄은 블랙모어가 대답이라며 던진 물건을 별 생각 없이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 노란 공은 스랄의 발밑에 툭 떨어졌습니다. 스랄은 블랙모어가 던진 물건을 살폈습니다. 그리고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보게 됩니다. 블랙모어가 던진 것은 사람의 머리였습니다. 노란 머리카락을 지닌 그 머리의 주인공은 스랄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얼굴, 타레사였습니다.